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사사기 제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살펴봅니다. 일 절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삼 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삼 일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예, 사사기 제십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어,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돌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돼서 이십삼 년을 이제 그 직분을 수행했다, 그런 말씀이 이 절에 나오고, 삼 절에는 야봇이 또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됐다 그럽니다. 사사라고 하는 것은 왕도 아닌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고대 사회 그러면은 왕 제도, 전제가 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어, 이 왕에 대한 개념이 얼마나 깊이 뿌리 박혀 있냐 그러면 저희 집에는 티비가 없어서 어, 그걸 잘 보지 못했는데 이제 악마판사라고 하는 드라마가 꽤 인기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그래서 유튜브에 그것이 올라오는데 맨 마지막에 그 대통령 지낸 자가 아, 이제 자기가 죽게 되니까 폭탄이 터져서 다 죽게 되니까 자기 좀 살려달라 그러면서 내가 왕이다, 왕이잖아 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에 대한 개념이 사람들의 뼛속 깊이 있죠. 그 왕제도가 아닌 나라는 어떻게 돼 있었냐 그러면 로마 같은 데는 시민과 원로원과 그 다음에 그 카이사르, 호민관이었는데 호민관이 이제 나중에 카이사르가 되죠. 그러니까 시민 세력과 지도자와 그 사이에 원로원, 이 삼각관계가 늘 복잡한 겁니다. 이건 인류 역사가 거의 뭐 그대로 내려왔는데요. 우리나라 한국을 봐도 그래요. 사람들이 어떠한 정치적인 지향을 보여줍니다. 생각이 있습니다. 국회에서 그것을 국민이 원하면 실행해야 되는데 그걸 실행하는 국회가 없어요. 이거 여당이나 야당이나 아마 지지하는 분들이 똑같이 느낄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여당 야당이 해주질 않아요. 왜? 자기들 내부에 사실은 이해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통령하고 국회하고 국민이 사실은 이해관계가 다 다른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 우리는 국민이 다 대통령도 뽑고 국회의원도 뽑으니까 마음대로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국민의 손에 못 닿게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사법부죠. 판사 사람들이 못 뽑아요. 그게 사실은 원로원 소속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통제를 하는 거죠. 얘기가 조금 많이 벗어났습니다만은 돌아와서, 아, 그래서 어떤 시대에는 왕권이 강하고 어떤 시대에는 아, 원로원이 강하고, 어, 그래서 어, 기득권자들이 에, 자기들의 동맹을 만들어서 해먹고, 어떤 시대에는 국민들이 좀 힘을 발휘를 하는데, 시민들이 힘을 발휘를 하는데, 그게 그리스의 일부 지역에서 그렇게 했었죠.
그런데 그 이제 왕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말씀드리다 내려왔으니까 그 일부를 보여주는 것이 사 절에 이 야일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었는데 성읍 삼십 개를 그들이 가졌다 그럽니다. 하봇 야일이라고. 그러니까 성 하나씩을 줬어요, 아들들에게. 이제 그 왕, 왕 흉내 내는 거죠. 왕 흉내. 사람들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거 이상을 생각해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사사제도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독특한 겁니다. 일이 있을 때만, 일이 있을 때만 지도자로서의 그 역량을, 직위를 발휘하게 돼 있지 그냥 사는 거예요. 우리로 치면은 음, 우리 한국 역사에 보면 의병장이라 할 만합니다. 의병장. 갑자기 일어나는 거죠. 음. 물론 사사는 재판의 기능도 감당했습니다. 아, 뭐 그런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이런 사사 시대가 아, 이제 지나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섬기지 않고 이방신 섬길 때에 어느 정도 일이 있었나 그랬더니 팔 절에 아모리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 쳐서 열여덟 해 동안 억압했다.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의 세월이 있는 거죠. 믿음 떠난 고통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켜 주시지도 않고, 이거 하나님의 징계죠. 오늘 생명의 상 큐티 예화를 보니까 징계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어느 신학대학 교수님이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 와서 공부하다가 컨닝하고 그러면은 중하게 한 경우에는 퇴학도 시키고 하지만 그런 학칙상의 벌을 주는 게 아니라 성경 필사를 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만, 그 아이들한테만 시키지 않고 자기 자신도 필사를 한다는 거죠. 여기 이제 아버지의 마음이다. 징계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냐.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교육학입니다. 하나님이 열여덟 해 동안 가만 놔두실 때는 그만큼 다루셔야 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육학 아래에 있는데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우리를 다루십니다.
제가 어저께 시편에 나오는 영적인 법칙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시편 삼십오 편에 보면은 기도가 죄가 되는 법이 <laughs> 나와요. 오늘날 우리는 기도 많이 하라는 것만 알지 기도가 죄가 되는 것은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육학, 성령 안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교육학을 받을 때에 불신앙의 일들이 연단돼서 그 불순물들 빠져나가는 것을 하나님이 연단시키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여덟 해 동안 그런 억압 당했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 안에서, 그런데 오늘 우리의 인생들은 어떨까요? 믿음 떠난 일들을 하나님이 연단시키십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징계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교육과 하나님의 이끄심을 잘 수종들고 속속히 전진하는, 잘 자라는 생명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어리석은 인생들이 하나님의 교육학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성령 안에서 다루어지며 우리 인생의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지며 주를 향하여 더욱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심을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